예, 안녕하세요. 저 최종윤입니다. 우리 최종윤 티비를 많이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많은 격려와 댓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다음 영상은 최종윤에게 묻고 최종윤이 답한다 라고 하는 컨텐츠로 영상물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예, 이, 지금 이 티비 보시고 그리고 저희 블로그나 이런 걸 보시고 예, 최, 최종윤에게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묻고 싶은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또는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예, 저희가 다음 영상에는 예, 소상하게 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 댓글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에, 다음 영상물에는 예, 소상하게 또 자세하게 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